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의원 여러분들. 저는 통합위원회 박송준 의원이라고 합니다. 존경하는 청소년 의원님들, 연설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먼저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의회에 자기가 직접 타인의 강요 없이 청소년의회 활동을 하고 싶어서 신청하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많으시네요. 본 의원이 여기서 왜 이런 질문을 했을까요? 이유는 청소년 자치활동이 생기부에 들어가는 그저 특별활동 1이 아니라 하나의 시민의 정치 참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본 의원은 인천 청소년 참여위원회 발대식에 참석했습니다. 위원회에서 나눠준 팜플렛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변화를 꿈꾸는 청소년, 함께 만드는 자치의 힘. 사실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변화를 꿈꾸는 청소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자치의 힘은 뭘까요? 자치의 힘은 청소년이 직접 자치하여 국가와 지자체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자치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치의 힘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정치인들은 유권자도 아닌 우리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번 21대 대선 주요 공약 중 청소년에 관련한 공약은 없었습니다. 아마 다른 정치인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정치인과 사회가 우리 청소년들에게, 아니 미래 세대에 관심을 두기 위해서는 우리 청소년의 자치활동이 필요합니다. 그들이 관심이 없다면 우리가 외쳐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요청이 수많은 결재 서류 중 한 장이라도 그 한 장은 꼭 필요합니다. 미래 세대에 부담을 주는 국민연금 개혁, 그리고 늘어나는 국가부채가 우리의 위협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권리, 즉 미래권, 환경권, 참여권 등을 되찾아야 합니다. 의무는 자연스럽게 다가오지만 권리는 가만히 있다고 오지 않습니다. 어쩌면 권리는 투쟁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최근 2030년 이후 미래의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없어 미래 세대에게 환경적 부담을 주는 탄소중립기본법은 청소년의 정치 참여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았습니다. 변화를 꿈꾸는 청소년 의원 여러분, 여러분의 청소년 자치활동이 변화를 만들고 권리를 되찾습니다. 비록 한 장일지도 말입니다. 자치활동이 그저 생기부의 특별활동이 아닌 숭고한 활동임을 깨닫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함께 자치힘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